이거는 제가 왜 안 한다 그랬냐면은 보세요. 이게 마이너스 10%예요. 이게 마이너스 10%예요. 여기 보세요. 마이너스 16%예요. 그리고 이게 마이너스 12%예요. 그러니까 얘는 벌써 성격이 나왔죠. 나 마이너스 10% 이상 한번 뺀다. 나 한번 뺀다. 나 뺀다. 그럼 여기서 나 뺀다. 그럼 뭐 얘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? 내가 올라갈 때 잡았으면은 내가 얘 뺄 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. 아니면은 아, 얘 뺄 거니까 빼는 데서 잡자. 지금 4.7불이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10% 자리에서 매수 걸어놓자. 매수 걸어놨는데 사졌어. 반등 나오잖아. 바로 팔아. 그냥 5% 10% 먹고. 이걸 종목의 끼를 본다 그러는 거예요. 괜히 족반다고 차트를 그냥 여러 보는 게 아니야. 이거 씨발 오늘 주식한 사람이 이거 본다고 뭐 알겠어? 우리는 뭐 족반다고 이걸 보겠어요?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는 보는 거예요. 자, 봐봐요. 이것도 똑같죠? 설명드린 대로만. 제가 앞전 영상에서 나 10% 빼요, 나 10% 빼요, 빼요. 내가 여기까지만 설명했죠. 요거는 앞으로 일어날 일이라고 예상을 하고 말씀을 드렸죠. 뺐네요. 그거 다시 나오네요. 또 빼겠죠. 근데 이 짓거리를 영원히 할 수는 없어요. 물론 이거를 일찍 파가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이렇게 계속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걸 영원히 할 수는 없어요. 뭐든지 적당히 해 먹어야 돼. 사골도 계속 끓이잖아요. 국물 다 말라 비틀어져 없어져요. 아시겠죠?